그러게요. 그냥 잘했던 것 같은데요. <laughs> 맨 마지막에 그래도 그게 워낙 잘 쳤죠. 저는 네, 좀만 높았으면 넘어갈 줄 알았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사실은 그 코스를 생각하고 있었어요. 이 오른쪽 무조건 이제 오른쪽 이제 이루수 머리 위나 이제 우익수 쪽으로 타구를 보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그거에 딱 맞는 공이 정확히 와줬고 뭐 제 타이밍도 맞고 이래서 이제 잘 나왔던 것 같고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건대전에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라도 좀만 잘했으면 이제 으뜸 가는데 제가 한 60% 했다고 말했을 것 같은데 <laughs> 건대전 때 너무 못해가지고 그냥 이제 그거 갚았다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진 빚을 갚았다. 전 병관이 캐쳐, 네, 포수 병관이로 하겠습니다. 제 친구. 올해 진짜 되게 으뜸 올라오기 엄청 힘들었는데 이제 올해 으뜸은 한 경기만에 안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다 조금 오랫동안 겨울 야구를 즐겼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